안녕하세요. 몽하TV입니다. 이번 주 토요일 김다현 양이 출연하게 될 동치미 프로그램 최신 예고편이 공개가 되었는데요. 신곡 그냥 웃자를 부르자 스튜디오에 있던 일동 모두가 기립박수를 쳤습니다. 과연 감동의 그 무대는 어땠을까요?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
어찌 세상 호락호락하더냐. 아는 게 뭐냐고 묻지를 마라. 허허 허허 그냥 웃자. 그 어디에 내 편 하나 있더냐. 외롭게 산다고 억울하게 산다고 넓은 바다 위 난파선처럼 그 누구에게 기대지 마라. 헤쳐가는 게 인생이더라. 허허 허허 그냥 웃자. 웃자.
제 딸입니다. 알았어요. 제 딸이라고요. 제 딸입니다. 알았어요. 제 딸이라고요.
웃자. 호락호락하더냐. 허허 허허 그냥.
다현이만 데리고 가고 나는 쳐다도 안 봐. 아니, 한 30여 년 동안 저도 방송에 이 얼굴 비친 지가 되었단 말이에요.
사장님 항상 이러고 다니시지 않으세요?
이러고 다녀요.
그럼 정체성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.
나의 정체성도 사라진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다현이만 데리고 가고 나는 쳐다도 안 봐.
아버지는 판소리는 정말 잘하시는데 트로트나 그런 거 치, 치, 박치, 박치.
갑이잖아.
갑이잖아.
아버지가 굉장히 엄격하시다고 하시는데 예전에 비해서는 애교도 부리시고.
네가 너무 잘 돼서 그래.
제 딸입니다. 알았어요. 제 딸이라고요.
웃자 호락호락하더냐. 허허허허 그냥
아니었으면 그렇게 알려주지 않았어.
그 전에도 제가 로또를 하면서
로또 많이 안 봤어.
미나가 한참 이 붕어빵에서 또 이슈가 되고 그랬을 때는 제 이름이 없어졌었다니까요. 미나 아빠 그냥.
그러니까 연애 경험이 없으세요. 어머니가 저한테 상담을 하신단 말이에요. 얘기를 하면은 답답할 때가 되게 많아요.
대박. 선생님이 떨어뜨렸을 때 아무 반응이 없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와, 민유야 너 정말 좋은 시대에 태어났다. 아빠가 약간 다혈질이세요. 저희는 밥 먹다가 숟가락을 떨어뜨리거나 이러면 집안이 얼음이 됐거든요.
집에서는 안 그래요. 싸우고 있으면 지나가면서 난 엄마 집 이러고 가요.
부싸움을 하면 아이들이 와서 한마디씩 해요. 아빠 그러지 마.
우리
사람 인생 별거 없구나.